오늘 이 시간 저희 함께 나눌 생명의 말씀 고린도전서 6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 269페이지입니다. 신약 269페이지 고린도전서 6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저희 이 시간 함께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생명의 지혜를 저희에게 허락해 달라고 같이 간구하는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 허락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하기를 소원합니다. 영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저희의 머리와 그 온 세포 하나까지 오늘 이 말씀 속에 촉촉히 젖어 앞으로의 말씀, 앞으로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를 기준으로 말씀을 생명으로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이 지혜 흡수할 수 있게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저희 그 고린도 교회 말씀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가 참 문제도 많았었지만 이 교회의 문제라는 것이 그냥 비단 교회의 문제일 뿐만이 아니라 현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의 그 어떤 문제들, 정확히는 관계라고 하죠. 그 관계를 어떻게 가질 것인가. 그리고 혹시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그 영을 받은 바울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 지혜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이 고린도 교회 말씀의 기준은요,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그리스도인 간의 마찰 그리고 화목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봤었습니다.
여러분, 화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화목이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관계 중에서도 하나님과의 가장 닮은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공동체이고요. 공동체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닮은 무리 지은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화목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닮은 모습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놓고 첫 번째 봤었는데요. 저희가 여기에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경계해야 되는 것이 불의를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불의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 불의라는 것을 이제 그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모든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 중에서 특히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이 저희 오늘 말씀 중에서 조금 나와 있죠. 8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형제라는 것이 과연 누구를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그냥 저희에게서 그냥 가까운 사람일까요? 저는 그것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그 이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들과의 그 관계에서 불의를 행하였을 때, 그러면 그 불의를 어떻게 기준을 내릴 수 있을까? 첫 번째, 속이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와 화목하지 못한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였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아까 전에 8절에서 보이셨었죠? 8절 보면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 거라고요. 여러분, 이 속이는 것이 정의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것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로막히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부터 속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라는 그 나 나름대로의 나 혼자의 생각으로 말이죠. 여기에서부터 나의 속에 있던 하나님이 세워주신 하나님의 기준이 하나하나씩 멀어져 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기준을 되찾는 회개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가장 확실하게 볼 수 있는 회개의 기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다윗입니다.
구약 말씀에 보면은요, 다윗이 굉장히 특별한 특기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그가 가지고 있는 특기가 있는데, 바로 그가 회개의 시간이 엄청나게 즉시, 빠르게 즉시 일어났다는 겁니다. 물론 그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긴 했지만 그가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자각을 하는 그 순간에 다윗은 그 시간부터 회개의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회개의 시간을 가지고 있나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알게 모르게 지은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그 모습을 회복하는 시간을 혹시 가지고 계십니까? 저희에게는요, 누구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닮는 화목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그 화목과 그리고 우리가 그 모든 불의를 버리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되찾으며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닌데요. 저희 잠깐 11절 말씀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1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라고 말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그 회복을 할 수 있는 주체는요, 받았다고 되어 있죠. 이 받았다고 있는 그 말씀 자체로 오늘 말씀의 기준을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회복을 시키시는 주체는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생물입니다. 왜 혼자 살 수 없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미 태초부터 함께하고 계셨기 때문이거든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진다? 그것은 내가 나 스스로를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영적 회복부터 일어나야 우리가 그 모든 주변의 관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 나가는 섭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계획이 하나하나씩 이루어져 갑니다. 거기에서 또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앞으로의 시간을 살아가면서 그런 잘못들을 주의할 수 있는 분별이 필요합니다. 14절 말씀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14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의 그 모든 것이 그저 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법칙, 아니 태초에 이미 지어놓으신 본래의 법칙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되찾아 주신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분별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불의를 조심하고 화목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인 것이죠. 그 철저한 기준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철저한 이제 그 삶의 멘토라고 하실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 예수님의 완전히 삶의 모습을 살아서 살아가면 그 굉장히 힘들고요. 우리의 영적 기준이 확실하게 예수님께 잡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영적 기준은 그러면 무엇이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 두 가지를 확실하게 우리가 분별의 기준으로 삼고 화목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이 인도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하나님 만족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쁨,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삶을 살며 예수님의 삶을 사는 분별의 삶, 화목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사람들과 화목하지 못하고 내 기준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준을 내 마음대로 어지럽히며 살아갈 수 있었던 때가 있었던 것을 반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내가 그렇게 살지 않게, 하나님의 모습을 잃지 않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사는 분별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우리 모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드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앞으로의 삶을 찬양으로 받아주시고 그 삶 속에서 우리가 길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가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혼으로도 하나님 보시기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